안녕하세요. 여기는 들깨밭입니다. 오늘 이제 일 차 순치기 하고 어, 이 주차 됐습니다. 여기 이제 이번에 두 번째 순지르기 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지금 새벽에 나와서 지금 이제 여명이 이렇게 밝아오고 있고요. 이렇게 두 번째 순은 여기 보시면 곁순이 이렇게 많이 올라왔거든요. 네. 두 번째 이제 끝에 이렇게 요 따서 요거는 요리해 먹을 거고요. 네, 요 작업을 지금 더워지기 전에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순치기, 순지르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비료, 엔케이 비료 제가 이렇게 한번 줬고요. 네. 이렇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깨에 보면 이렇게 잎을 말아서, 깻잎을 말아서 여기 보시면 잎말이 나방 애벌레 있습니다. 어, 이렇게 거미줄처럼 이렇게 쳐서 요 속에 애벌레가 있습니다. 요것도 방제를 해주셔야 예, 건강한 들깨 재배할 수 있거든요. 여기도 있고, 약을 치실 때 흠뻑 주셔야 돼요. 여기도 있고, 군데군데 구멍이 많아요. 네. 이렇게.